안녕하세요. 지금 토요일 아침이고요. 그래서 목소리가 좀 잘 안 나올 수도 있어요. 커피 마시면서 요거 어제 캐랜 트레카가 왔었는데 제가 어제 운동하고 오니까 너무 피곤해가지고 그냥 일찍 잤거든요. 이거 깔려면 또 격정에 <laughs> 기력을 소모해야 하기 때문에 기가 빨려가지고 저는 인스턴트 포토는 못 샀고 트레카랑 와 이렇게 막 바가지로 넣어주네. 트레카랑 바인더 샀어요. 인스턴트 포토도 결국에 양도는 구했거든요. 근데 3명만 구하고 승관이 거는 못 구했어. 2차 열리면 또 사든가 하려고요. 왠지 한 번은 열 것 같아. 그쵸? 이거 10개예요. 트레카가 80장이 <laughs> 생길 예정이고요. 바인더부터 까볼까? 아니 바인더 마음에 들더라고. 그리고 제가 요새 지퍼 바인더가 예뻐 보여서 다 이번 지금 있는 바인더 다 차면 지퍼로 사야지 이러고 있었는데 하필 또 이게 지퍼로 나왔더라고. 이쁘다. 이거 이쁜데? <laughs> 그리고 속지가 특이하게 생겼네요. 속지가 되게 두껍고 좀 엄청 두꺼운데? 한 장이 엄청 두꺼워요. 이쁘네. 이렇게 왔고요. 요거를 <laughs> 세상에 10개를 내가 몇 개나 중복 나올지 모르겠네. 까볼게요. 1번. 여기가 앞이냐 뒤냐. 앞이 오면 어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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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<laughs> 나 팀 셀카 갖고 싶었는데 바로 나왔어. 대박이다. 이거 너무, 아니, 이거 너무 무슨 청춘 영화 같지 않아요? 나 여기 정한이 이렇게 뒤에서 이렇게 보는 식으로 한 게 너무 예뻐. 그쵸? 오. 아니, 제가 요번에 이게 멤버들 개인 셀카도 셀카인데 이 세 팀 셀카가 너무 갖고 싶은 거예요. 너무 다 세 팀 다 예쁘게 나와가지고. 잘 됐다. 그리고, 아, 예뻐! 어떡해! 아, 진짜 예쁘다. 아! 아! 아, 진짜. 아, 예뻐. 어떡해. 요번 진짜 캐런 진짜 예쁘다. 스트레카. 어머. 아, 진짜 예쁘네요. 아, 너무 뿌듯한데? 두 번째. 이게 중복이 몇 개나 나올지 좀 걱정돼요. 어떤 분은 거의 중복 안 나오셨다 그러고 어떤 분은 되게 중복 많이 받고 그러셔가지고. 아, 예뻐. 아, 진짜 예쁘다. 디노 너무 예쁘게 나오지 않았어요? 아, 진짜 예쁘다. 만족스럽군. 팀 셀카 벌써 2개 건졌다. 저 8개 남았는데 힙합팀 하나는 있겠지? 제발. 아, 예뻐. 원우 셀카 나왔어요. 잠깐만.
여기 적고. 재밌는데? 아, 너무 신난다. <laughs> 준이 다른 거. <gasps> 이뻐, 이뻐. 아, 이걸. <laughs> 내가 이걸 놓는다고 다음 걸 못 보고 계속 하네. 정한이 처음 나왔어요. 이거 어떡하냐? 어떻게 놓지? 일단 놔볼까? 이거 누구야? 헉! 도겸이 처음 나왔지? 아직 슈아 안 나오고 승관이 안 나오고 누구 없냐? 그죠? 오! 퍼포 2개, 쿱스 셀카, 민규 이거 없는 거, 정한이, 아 맞아, 나 이거 진짜 좋아했는데 이거 뭔가 되게 뭐라 해야 되지? 남자다워. <laughs> 정한이, 도겸이 없는 거, <gasps> 어우씨, 이렇게 이뻐. 슈아 없는 거, 승관이 처음 나왔다. <laughs> 왜 이렇게 곰돌이 같아 이거. 아, 이뻐! 아니 내가 이거를 이게 아마 블러쳐서 샘플샷 중에 있었을 거예요. 보고 이거 그 메이크업 도화살 메이크업 아니야? 나 살래 이러고 바로 샀거든요. <laughs> 4개째. 하! 아, 또 퍼포. 아, 슈아 셀카. 잠깐만, 나 저 약간 불안한데 나 힙합팀 안 나오는 거 아니야? 그 다음에 승관이, 원우 없는 거. 진짜 없는 거 잘 나온다. 이거 한솔이 없는 거, 우지 없는 거. 헉, 어머, 이거 이뻐. 또 없는 거, 김민규 이거 없는 거. 올. 괜찮은데? 성적이 괜찮은데? 아, 제발 힙합팀 나와야 되는데. 제발요. 아이고, 이상하게 뜯었어. 핫! 핫! 아씨. 아, 이거 이뻐. 네, 도겸이 이거 있는 거 아닌가? 없는 거네. 슈아 없는 거, 승관이 없는 거, 원우 없는 거. 이게 한 명당 몇 컨셉이 몇 개지? 어우, 나 진짜 안 겹친다. 팀 셀카 말고는 안 겹치네. <laughs> 팀 셀카는 아무래도 확률이 3분의 1이니까요. 아이고, 큰일 났네, 나. <laughs> 씨. 불길한데. 준이 셀카. 이거 잠깐만. 없는 거다. 올. 원우 없는 거. 오. 이거 쿱스 나온 거. 얘도 이거 나온 거. 이제 슬슬 중복 오네요. 그 다음에 호시가 하나밖에 안 나왔었네. 찬이도 하나밖에 안 나왔었네. 그러고 아, 나 슬슬 졸이는데 6개째예요. 제발 팀 셀카 힙합팀 제발. 아, 나 큰일 났다. <laughs> 교환하면 되긴 하는데. 호시 셀카 나왔고, 찬이 아직 셀카 안 나왔고, 명호도 하나밖에 없었네. 준이 이거 중복.
원우 이거 뭐야? 이것도 처음 나온 거네. 아, 이게 되게 한 명당 그게 많네. 와, 그러면 다 못 모을 수도 있겠다. 이것도 처음 나와. 어이구, 예뻐. 7개째. 아유, 제발 힙합요, 제발. 아, 나 진짜. 아이고, 세상에. 우지 셀카 없던 거 나왔고. 이거 뭐야? 없는 거 같은데? 없네, 없네, 없네. 아싸. 이것도 없는 거다. 어머, 예뻐. 정한 이거 없지? 없고. 도겸이 이거 없는 거 같은데? 도겸이 아직 셀카 안 나왔네. 슈아, 승관이도 셀카 안 나온 거 같은데? 없네. 아, 은근 또 멤버들 셀카, 10장을 사도 멤버들 셀카 다 모으기 힘드네요. 다 못 모을 것 같다. 아, 나 진짜 어떡해. 아, 정말. 원우 셀카 중복. 아, 나 아무래도 교환 대파티 할 것 같네. 큰일 났다. 있었지? 나 셀카 맨 처음에 나왔지? 그 다음에 쿱스. 이거, 이거 없는 것 같아. 없는 거야. 민규 이거 있는 거. 혹시 이거 본 것 같은데? 아니네. 내가 사진을 본 거네. 이거 있는 거. 이것도 없는 거. 준이 이거 본 것 같은데? 어딨어? 아니네. 없네, 없네. 아, 한 장 남았어. 잠깐만, 셀카 누가 안 나왔지? 요 셋은 나왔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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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원우 나왔고, 거의 다 아, 명호 셀카 없다. 명호 셀카 없고, 아, 김민규! 어휴, 씨. 아, 정말. 아, 정말. 여기 민규, 승관이 한 소리 다 안 나왔네, 셀카. 나 진짜 정말. 아유. 아, 힙합팀 안 나왔어. 미치겠다, 진짜. 아, 이 다음이 셀카지? 누굴라나? 하! 아, 명호 나왔다. 아, <laughs> 진짜. 준이 이거 있는 거 아니야? 없는 거네? 없는 거고. 이건 일단 중복. 이거 아마 중복, 이거 중복. 이것도 중복. 아, 김민규. 진짜. 이거 꽃이 없는 거다. 와우. 힙합팀 팀 셀카 하나도 안 나왔어. 아, 정말. 제가 좀 정리해서 중복 빼고 해가지고 보여드릴게요. 와, 제가 일단 늘어나 봤는데요. 이게 어느 맴이 뭐가 없나 보려고 아마 이게 카메라에 한눈엔 다 안 들어올 것 같은데 보면 원우가 전 버전이 다 있고요. 쿱스도 다 있고, 그리고 원우랑 쿱스는 요번에 진짜 고마운 게 중복도 셀카가 중복이 있어요. 그래서 보통 제가 지금 보면은 셀카가 쿱스부터 명호까지 순서대로 다 있고 민규부터 없어요. 그래서 제가 주로 모으는 멤버 중에 지금 3명이 셀카가 없는데 아마 쿱스랑 원우로 어떻게 교환을 해볼 수 있을 것 같고, 팀 셀카는 10장을 깠는데 사이좋게 퍼포 5개, 보컬 5개 나오고 힙합은 하나도 안 나왔고. <laughs> 그래서 지금 보면 정한이도 거의 다 모았고 슈아도 2개 없고 준이도 하나 빼고 다 모았고 호시 하나 없고 원우 다 있고 우지 2개 없고 명호 2개, 김민규 셀카 빼고 다 있고 도겸이도 거의 다 있고 승관이 그래, 요 정도면 그냥 무난한 것 같아요. 찬이가 좀 많이 없네. 3개 없네. 그리고 지금 중복은 이게 다 중복인데 이걸로 어떻게 교환을 한번 해보겠습니다. 이만하면 무난한 것 같은데요. 민규 셀카 안 나온 거 빼고는. <laughs> 잘 나온다 싶더니 다 까고 정신 차리니까 셀카가 없네. <laughs> 그리고 힙합팀이 없네요. 힙합팀 셀카가 없어. 그래도 원우랑 쿱스가 제일 잘 나왔어. 효자 효자. 그러면 저는 또 교환의 세계로 <laughs> 떠나보겠습니다. 안녕. 아, 맞아. 그 인스턴트 포토 양도받은 거 그거 오면은 또 보여드릴게요. 아, 맞아. 아, 잠깐만. 이거 뒤가 너무 이쁘던데? 셀카에 이거 애들 문구 적어놓은 거 보셨어요? 어차피 다들 어디서 보셨겠지만. 아, 우아하기 너무 귀여워. 말을 왜 이렇게 귀엽냐. 원우는? 너나, 야, 너나 좀 새끼 잘 챙겨 먹어라. <laughs> 귀여워. 있는 애들이라도 보여드릴게요. 아, 왜 이렇게 귀엽냐? <laughs> 쿱스는? 아, 이거 어려워. 역시 리더답네요. 지령을 내리네. <laughs> 그렇습니다. 안녕.